숨 들어 마시고 후. 아프면 얘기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위에네요.
음, 여기 바로. 땀.
네, 감사합니다. 몸반테라피입니다.
아, 피해.
아, 죄송해요. 저희 일요일은 안 했어요. 음.
숨 들어 마시고 후.
머리는 일요일은 안 해요.
천천히 끝까지.
네, 죄송합니다.
예. 그대로 있으니까 숨, 숨 쉬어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프진 않으세요?
아파요.
음.
그래도 참을만 하죠. 발가락 하는 것보다는 덜 아프잖아요. 예?
사실 발가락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다 내가 해줄 사람이지 날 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니, 그때 그 검사 받을 때는 받았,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선생님은 되게 소프트하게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강하게 안 한다 하시면서.
예.
아, 그래요?
들어 마시고 숨 들어 마시고 후.
그래갖고.
좀 촘촘히 하시네요. 나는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두 번, 세 번, 이 정도 하는데
음.
아니, 다리 하고 복부 하시는 거예요? 복부부터 하고 다리로 가시는 거예요? 평상시 하실 때도.
어?
평상시 하실 때도 복부부터 하고 다리로 가요?
테,
다리하고 복부로 가요?
테스트 하고서는, 테스트, 어, 바로 하고선, 복부 하고서는 다리도 테스트 해보면 거기 들어오는 걸 알지.
복부로 바로 가요? 안 들어오면 다리 해버리고 들어오면 안 하고?
어, 어.
꼭 이거 꼭 하세요?
배 풀어줘요.
원래 하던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이짝 옆.
이걸로 바꾸셨어요? 그냥 하던 대로 하세요.
원래 이제 손으로 이렇게 풀어줬었는데 이걸로 뭐 손으로도 해요.
응, 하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눌러도 똑같으니까.
응.
네.
똑같은데 손으로 하면 손가락이 아프잖아.
아프지.
들어 마시고, 예.
이렇게.
숨 들어 마시고, 반듯하게.
옆 라인 한 번, 세 번, 보통 네 번 정도.
어. 들어 마시고, 숨 들어 마시고, 후. 숨 들어 마시고, 하나, 둘, 셋,
엄청 큰.
이거 가지고도, 이거 가지고도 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면 되니까. 위에, 위에 이건 위쪽에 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이쪽에 상복부 하기가.
아, 그거는 저기, 여기 위에, 이거는 여기하고 여기 하느라고 크게 손으로다가 하기가 저기 해서 한 거지. 숨 들어 마시고, 후. 다섯, 여섯, 숨 들어 마시고, 후. 숨 들어 마시고, 숨 들어 마시고, 숨 들어 마시고 후. 숨 들어 마시고 후.
한 자리에 그냥 한 번 정도만 하시는 거예요?
예.
한 자리에 그냥 한 번 정도만 하시는 거예요?
예, 한 번씩만 이렇게 해나가면 돼요. 그냥.
하복부, 중복부, 상복부 이렇게.
어, 어.
방금 했던 여기가 제일 아픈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여기
방금 전에?
방금 전에 했던 거.
가운데.
네, 방금 전에.
예.
서해부도 그냥 다 해줘요?
아니, 서해부 여기까지만 해요. 그냥 양쪽.
한번 저기 해봐요. 손 해봐요.
들고 계세요. 버텨볼게요. 힘 빼세요. 들고 계세요. 버텨볼게요. 무릎 구부리고. 당겨볼게요. 버텨보세요. 자, 이쪽이요. 다리 펴고요. 바깥으로 밀어보세요. 바깥으로 밀어보세요. 어, 여기 좀 좀. 들고 계세요. 사선은 내릴 거예요. 들고 계세요. 어. 들고 계세요. 어. 얘는 좀 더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일단 들고 계세요. 사선으로 내릴 거예요. 버티세요. 어, 얘는 좀 들어오네. 들고 계세요. 버텨볼게요. 어, 얘는 더 짱짱한데? 이 정도 봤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떤가?
응.
발가락 한번 볼까요? 발가락 구부려 보세요. 힘. 오, 씨. 오, <laughs> 발가락 구부려 보세요. 발은 확실하게 달라지네요.
응? 발, 그지?
발가락은 확실하게 달라지네요.
발가락을
오.
조금 당겨보세요. 음. 각도도 달라지네. 이쪽도 당겨보세요. 아까는 이렇게 당기라고 하면 이렇게 있었거든요.
음. 음.
이쪽으로.
이쪽으로 무너져서 다녔으니까.
네.
음.
지금 이거까지 다 바뀌네.
음. 자, 안쪽으로 돌, 이렇게 제가 밀 거예요. 버텨보세요. 어우, 바깥쪽으로 밀어보세요. 음. 안쪽으로 밀어보세요. 약하긴 한데 바깥쪽. 확실하게 발가락은 달라졌어요. 발가락은 달라지네요. 발가락 달라지고 다리 벌리는, 버텨보세요. 바깥으로 밀어보세요. 어, 바깥으로 밀어보세요. 얘 좋아지고. 근데 수직으로 올리는 거 들고 계세요.
미는 거.
얘는 별로고 버텨볼게요. 얘도 별로고. 밑으로 눌러주세요. 밑으로. 얘 센데? 제가 한 느낌이랑 어떤지 한번 봐서 보세요. 와, 확실히 발가락 달라지네요.
음. 이건 이제 약하네. 야, 바깥으로. 오케이. 안으로. 응. 일자, 안으로. 바깥으로. 오케이. 야, 꼬부리고, 꼬부리고. 당겨봐요. 이거는 좀 약하네. 야, 당겨봐요. 이 짝은 세고, 이 짝이 조금 약하네. 그거는.
어,
예?
약했어요. 약.
발가락 한번 보세요. 발가락 엄청 세졌어.
야, 꼬부려봐요.
깜짝 놀랐어요. 구부려 보세요.
오케이. 응. 일자. 응. 오케이.
재밌네요.
제가 느낄 때는 전체적으로 힘이 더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아까보다 좀 더
아까보다 좀 나은.
전, 전체적으로 힘이 들어가죠.
나은데 특정 부위들은 아직 좀 덜, 덜 들어오긴 하는데, 어, 그래서 발을 직접적으로 하지 않아도 복부만 해도 발가락이라는 다른 데 영향을 줄 수 있어서 발을 했는데도 잘 안 되는 사람은 복부로 넘어가는 또 훨씬 도움이 되겠죠.
음.